저는 학생들에게 일본 유학을 약 이십 년간 지도하며 대부분의 학생들을 갖다가 일본 명문대로 보내왔었습니다. 뭐 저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채널에서 소개 영상을 바로 봐주세요. 고야는 집값이 얼마나 정도, 약진 얼마 줬지? 나고야 약진.
나고야가 딱 사에서 오 사이입니다. 사에서 오 사이.
사만 원, 오만 원 사이.
진짜 싸게 사는 애들은 삼 점 오도 있는데, 근데 저, 저 철학인데 너무 싼 집에 좀 너무 오래된 집에서 살면 공부할 때 이 motivation이 <laughs> 나오지 않습니다.
와, 확실히 공부. 어,
집에서 혹시 못하면. 그럴 바에 알바를 좀 하거나 장학금을 받- 아, 장학, 일본은 장학금 제도도 엄청 잘 되고 학비도 거의, 거의 안 내는 것 같아요.
어, 어. 그렇지.
무조건 반액, 반액 면제.
국립은, 국립은 그렇지.
저는 일 학년 때는 십이만 원만 냈어요. 아부대 면제 받아가지고 입학료랑 수업료 삼십육만 원. 군대를 만약에 일 학년 끝나고 안 갔으면 계속 반액 받았을 것 같더라고요. 그 이제 학과에 외국인이 얼마나 있냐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은데 대부분 반액은 다 받는 것 같아요.
어.
이건 대학원도 똑같고.
야. 근데 한 학기에 보통 한 이십육만 원쯤 하지.
그렇죠. 딱, 딱 이십육인 것 같아요.
이십육인데 거기서 보통 한 반 정도 받는다 이 말이지.
예, 그, 그러니까 일 년에 이십육을 내는 것 같습니다.
어.
일 년에 이십육.
근데 요새 환율도 얼마나 나나? 요새로 하면 백삼십만 원이 안 된단 말이잖아. 한 학기에.
아, 그렇죠. 엔이었으니까.
물론 뭐 사립공대는 좀 비싼데, 그자.
아, 어, 그 사립은 어, 꽤 비싸더라고요.
어, 사립공대는 되게 비싸다니까.
한, 한 구십, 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일 년에.
어, 일 년에 한 백만 원 넘어갈 거야, 아마.
예.
어, 근데 하여튼 국립 해서 무조건 하여튼 공대는 이과는 국립 가는 게 최강이지.
아, 그렇죠. 그리고 사립은 근데 또 장학 제도가 잘 돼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
어, 어, 장학금 잘, 좀 지가 발 빠르게 움직이면 또 잘 받더라고.
사립. 그 장학금의 달콤함을 한번 맛보면 이게 잊을, <laughs> 잊을 수가 없는 건데.
니 이제 장학금 받았잖아.
예, 아, 그건 선생님이 eju 장학금을 못 받으면 일본 유학을 <laughs> 가면 안 된다고. 아, 근데 저는 또 이게 재밌는 게 일 학년 때 eju 장학금 일 년 받고 군대를 갔으니까 eju 장학금이 끊긴다 했었는데, 그래서 저는 eju 장학금을 이제 못 받는 줄 알았는데 군대 갔다 와서 복학을 하니까 일 년 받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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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그래서 군대를 안 갔으면 사 년 동안 받을 수 있었어요. 아니, 학교 성적을 이제 제출하고, 그다음에 군대에서 제이엘피티 일 급도 땄으니까 그런 거 이제 제출하고 해서 조건이 잘 부합되고 이제 유학생들이 뭐 다른 장학금 받고 있고 공석이 생기면 학교에서 추천해 주는 것 같은데 민간 장학금도 되게 많더라고요.
어, 어, 어.
대학원 가면 어, 장학금이 상당히 달콤해지더라고요.
대학원이 장학금이 훨씬 많지, 그래.
예, 저는 그 롯데에서 장학금 받았는데 한 달, 한 달에 십팔만 원이었습니다.
어, 니가 대학원 때 한 달 십팔만 원.
예, 예. 일 년에 이백십육만 원이죠.
니가 하면 와, 니 거의 돈 안 들었겠네, 그러면.
돈, 그렇죠. 그 이제 롯데 장학금 재단의 목적에 맞게 글로벌 인재로서 이제 자기 개발을 <laughs> 이제 열심히 했죠.
야, 그 장학금 받으면 나중에 졸업하고 롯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제한 없어?
아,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런 건 없고 이제 그 이게 아마 의도가 대학원생들한테 이제 좀 더 연구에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이제 나중에 일본이나 한국에 무슨 일이 생기면 당연히 이제 호의적으로 연결 다리가 되려고 할 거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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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좋은 의도로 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, 그 저가 그 알아보니까 학부생도 받는 애들이 꽤 많더라고요, 롯데가.
그래?
대용이 학교에서도 한 명 있었다 하는데 그 일시불로 백만 엔을 주고 일 학년 때 그때 고일 할 때 백만 엔을 주고 한 달에 십팔만 엔씩 계속 준다 하더라고요.
어, 어. 와.
뭐 그거는 걸리면 거의 뭐
아니, 죽이네. 거의 공짜로 다니겠네, 그거는.
아, 그 저희 그 롯데 재단은 제가 진짜 사랑하는 재단인데 몇 발에 롯데 과자 보내줍니다. 지금도 와 있는데 이거 어디에 가든 보내준다 하더라고요. 그 도쿄 호텔 빌려가 오비 오지 불러가지고 의견 교환하는 그런 밥 먹는 파티도.
니, 야, 니, 니. 그 밖에 일본 유학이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여기 구독 버튼 누르시고 거기 일본 유학을 갖다가 추천하는 이유, 장단점에 대한 그런 그걸 보시고 뭐 좀 생각을 판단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